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 프로는 애플 펜슬과 함께 사용할 때 진가를 발휘합니다. 특히 프로모션 기술 덕분에 펜을 움직이면 거의 실시간으로 잉크가 따라와서 실제 종이에 쓰는 느낌과 거의 흡사합니다. 회의 중 필기, 아이디어 스케치, 공부 메모 등 다양한 상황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정교한 필압 감지 기능까지 있어 손글씨를 자주 쓰는 분들에겐 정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아이패드 프로는 한 번에 하나씩만 하던 태블릿의 한계를 완전히 넘었습니다. 웹 브라우저로 검색하면서 영상 시청, 메모까지 동시에 가능합니다. 앱 전환도 빠르고 무거운 앱도 부드럽게 실행되어 이 정도 성능에 카드 할인 최대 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지금 충분히 투자할 가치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